안녕하세요, 푸바티비의 푸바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 계속 방패 키우기를 어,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십 강 별빛이 깃든 마법방패까지 왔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음, 이제 오토로 오토마우스 계속 해놔가지고 지금 돈을 보시면은 천만 골드가 모였어요. 천만 골드 굉장히 많이 모였죠. 자, 요거를 스킬을 올 투자 만땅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패로 보스도 잡고 이제 해야겠죠? 자, 빠르게 스킬을 찍고 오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오천 렙까지 찍었고 나머지 돈은 자, 크리처에서 돈을 먹여야겠죠? 자, 진화를 한번 시킬게요. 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돈을 먹일게요. 십오만 골. 자, 빠르게 이십이, 이십오, 이십오, 삼십사. 자, 끝까지. 지금이 십사 렙. 자, 십오. 자, 십오 렙에서 진화를 한 번 더 합니다. 지금 삼 초에 한 번 수동 재련력의 이천 퍼센트. 그리고 강화 중인 방패 방어력의 사백 퍼센트로 오 연속 공격. 자, 진화 한번 하고, 자, 바뀌었죠, 모습? 자, 머리에 뿔, 유니콘. 그리고 또 먹입시다. 사백만 원 남았으니까 계속 먹여요. 먹여서 재련을 얼마나 세게 치는지. 자, 이십 렙까지 찍었고, 수동 재련력이 삼천육백 퍼센트, 서른여섯 배입니다. 그리고 공격력은 칠백이십 퍼센트로 다섯 번 곱하기 오. 자, 이제 재련 한번 볼까요? 칠십이만, 삼십육만. 여기서 버프 켜고 칠십이, 이백십, 칠십이. 자, 이렇게 뜨죠? 여기서 다시 얘를 또 먹이면은 더 올라갈 거예요. 한번 보고 올게요. 자, 광고 버프 보고 왔습니다. 자, 확인! 데미지가 일단 백사십만. 아, <laughs> 진화를 해버렸네. 이백십, 백사십. 크리가 뜨면은 두 배 뜰 텐데? 이백팔십. 아, 박쥐가 나와서 데미지를 가리고 있어. 백사십. 자, 백사십만씩 뜹니다. 제가 그냥 일반 수동 서치라면 팔만, 팔만, 사만, 사만 뜨는데 얘는 삼천만, 사백삼십만 떴어요. 자, 사백삼십만. 자, 아주 좋습니다. 지금 레벨이 이십 렙인데 만렙 찍으면 더 올라가겠죠? 지금 돈이 좀 부족해서 일단은 여기까지 올려주고, 얘도 이제 켜주면 사십, 사십, 십 하니까 돈이, 돈이 드니까요. 일단 한 번 살 때마다 백골씩 드니까 일단 얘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리고 자, 이제 creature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보스를 한번 잡아볼게요. creature 아니고 오토도 켜주고. 자, 보스를 잡게 되면 물약을 먹어야겠죠? 버프를 좀 사두고 열 개씩 사둘까요? 열 개 정도 사두고. 자, 자, 저는 지금 때리지 않고 있어요. 지금 용이, 드래곤이 지금 다 잡고 있죠? 저는 터치를 안 하고 있거든요. 잡았고, 자, 백십오만 개 용이 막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버프 빨이 다 돼서 한 번씩 더 먹어주고. 아, 용 세다. 봐봐요. 용이 다 잡고 있죠, 지금. 저는 가만히 있어요. 지금 저는 <laughs> 수동 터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가만히 앉아서 잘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데미지가 도대체 몇이야 이거. <laughs> 잡았고, 좋아요. 백삼십만. 자, 일단 복수를 또 잡으니까 보상을 주는데 이 보상으로 얘를 또 먹이면 됩니다. 자, 또 하면은 삼천육백 퍼센트에서 삼천칠백오십, 삼천구백. 자, 자, 남았죠? 조금 모자랐는데 또 잡으러 가면 돼요. 자, 또 때려주고, 데미지가 그냥 쭉쭉쭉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제가 오토 마우스 써서 수동 터치까지 해버리면 뭐 괜찮, 괜찮네요. 뭐 또 안 되면은 방패를 또 키우면 되니까 쭉쭉 쭉쭉 이십사 단계 쭉쭉. 자, 쭉쭉. 자, 용이 데미지가 일억 일억 십, 백, 천만, 아, 에? 너무 빨라. 백오십만 개 또 받았죠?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얍! 또 한 번 더. 안 돼. 조금만 오만 골 모자라요. <laughs> 살까, 그냥? 지금 골드를 구매하려면 보석이 팔백 개 있는데, 보석 팔백 개로 살 수 있는 게 오만 오천 개, 십이만 개. 아, 그래, 조금 차라리 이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보석은 좀 놔두고, 보석을, 음, 딱히 쓸 데가 없네. 근데 요거를 보고 좀 더 모은 다음에 사도 될 것 같고, 나는 남은 걸로, 아, 오천 찍었으니까 그냥 이걸 더 찍어야 되나? 아니면 돈을 더 모아서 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골렘. 골, 골단디. 자, 얘도 살살 녹죠? 보시면. 자, 자, 여기서 오토를 한번 쓰게 되면, 자, 이렇게 데미지가 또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쓰고 있죠. 자, 쓰고, 자, 간단하게 잡았고요. 백육십만 개. 자, 빠르게 또 레벨업 시키고, 사천이백 퍼센트, 팔백사십 퍼센트 다섯 번, 자, 팔백사십 퍼센트 다섯 번, 보스 가서 또 때리고 물약 빨고, 어, 돈이 모자라네. 아니, 모자라네. 또 사야겠다. 고고. 어, 또 때려줍니다. 자, 와, 데미지가 이거 뭐하고? 와. 예. 일단 버프 아이템 빨이 다 됐고요. 한 번 더 먹어주고 한번 빠르게 잡아보겠습니다. 자, 광란전사 코코린 거의 피가 없습니다. 이제 다 잡았죠? 자, 순삭. 어이쿠, 백팔십오만 개. 다크엘프 흑마법사. <laughs> 김철수. 김철수입니다. 김철수. 야, 얘도 녹는데? 물약 한번 먹고 때려주면, 아, 이게 또 빠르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철수씨. 야, 대한민국의 김철수씨. 모두 김철수 죄송스럽습니다. <laughs> 아, 일단 물약발, 약발 다 됐고, 약발 빨고, 한번 빠르게 에이치피 녹이고 오겠습니다. 자, 녹았죠? 격파 완료. 이백만 개. 드래곤 슬레이어 파크 블루. 자, 야, 얘는 피가 좀 세, 있, 있네요, 피가. 어, 일단 한번 테스트로 버프 빨아보고 한번 때려볼게요. 아, 그래도 뭐 드래곤의 파워가 강력해서 드래곤이 입김 뽑을 때마다 쭉쭉. 어? 그렇죠? 역시 드래곤 파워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와, 와, 약발 당했네. 어, 돈이 또 뭐였죠? 오백만 골. 오백만 골을 싹 다 퍼부어요. 육십만, 백칠십만. 자, 구백삼십 퍼센트 수치로 오연속 공격. 좋아요. 그 다음에 물 버프 주문서를 또 사고, 자, 이걸로 한 번 더 두 개씩 먹고. 자, 제, 저는 어, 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드래곤 데미지가, 이야, 에이치피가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콱콱콱. 캐릭터가 좀 더 귀여워진 것 같은데? 이야, 데미지 장난 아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네. 제가 때려도 제 데미지는 드래곤의 발끝도 못 미치는 것 같아요. 드래곤이 엄청 셉니다. 얘만 잡고 일단 방패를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공격! 어차피 드래곤의 공격력은 방패 데미지의 퍼센테이지 증가니까, 그죠? 방패가 더 업그레이드 되면 더 세질 거예요. 잡았죠? 이백이십만 개. 아, 얘가 나왔네. 드디어. 극 듀얼 쉴드 로아 드로아. 음, 드로라는 소린가? 자, 야, 얘는 피가 좀 셉니다. 자, 하나씩 모으고. 드래곤 파워! 아, 셉니다, 드래곤. 자, 일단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보고, 다음에, 다음 편에 방패를 한 번 더, 어, 진화를 시킨 다음에, 자, 조금 아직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남았죠? 진화를 조금 더 시킨 다음에, 일단 방패를 좀 더 보여드리고 나서 보스를 한번 계속 잡는 걸로, 네, 그렇게 하고요. creature는 어, 한 번 더 모을 수 있다. 자, 보시면은 보스 잡아서 보상받은 돈으로 드래곤을 계속 먹이면 돼요. 먹이고 또 뭔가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재능 수치가 낮다 하시면은 방패를 어, 진화를 더 하시면 됩니다. 진화를 더 하시면은 그 파워의 퍼센테이지이기 때문에, 그죠? 보시면은 사천팔백 퍼센트로 재련해주고, 그 다음에 방패 방어력의 구백육십 퍼센트로 다섯 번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 결론은 방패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가장 좋다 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